제발.
일단 댕겨볼게.
도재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요.
이렇게 해줬는데 윤철이가 해줘야지. 배신하면 안 돼.
이렇게 해줬는데 좀 해주라 이거는 좀.
그래.
나 진짜로 이거는
진짜 민철이 형 운다 이거지 이거 진짜.
해줘야 된다 이거는.
이거 저도 니드머니 방 풍소로요 형님? 아니 왜요 형님? 저는 이미 지금 많은 축하를 받았어요 민철이는.
왔네.
지금 봐보세요. 목소리가 되게 밝아졌잖아요.
끼면 안 되는 수준이야 나는 그러면.
아 윤철이가 해줄 거야.
아, 진짜 형 제일 최근에 이긴 게 언제예요?
우리 병구 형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언제 오셨대 병구 형님? 뭐지?
진짜로 이긴 적이 없어. 3주 동안.
오셨어요 형님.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니 내가 지고도 지면 지고 이겨도 지면 답 없지 진짜로 나는.
아, 그건 맞지.
아 근데 오늘 뭔가 느낌 좋아 진짜. 근데
윤철이가 근데 해줄 것 같다.
재밌는 걸 보여주신다고요? 뭐지? 와, 도멘도 애결 진짜 많이 뜬다.
요새 재욱이 형이 애결 뜨면 거의 다 이기긴 하던데.
그니까.
안 돼.
도멘 요즘 잘한다고.
아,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저렇게 많이 이겼으면 한 번 질 때 됐어 근데.
그래, 질 때 됐어.
한 번 좀 져야지. 어떻게 맨날 이겨.
우리가 자원을 좀 더 못 파네?
저기 7시가 저거 튕기는 거 있어가지고 좀 잘 캘걸요. 두 개 튕기네.
그러게.
예, 3,000원 감사합니다. 영상 중간에 끊기네요. 예, 틀지 말라는 신호 같네요. 고맙습니다.
윤철이가 또 잘 이기잖아.
그래. 세 종족 중에 제일 불리한 종족? 예, 지금 하등 종족끼리 만났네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한 번만 해줘.
가장 불쌍한 종족. 아까 뭐 아이고 둘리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떨린다, 떨려.
고맙습니다. 아니 뭐 아까 리버 템이면 막아? 근데 그 상황까지 못 가요. 알죠? 토스는 반을 못 그어. 테란처럼. 가면 이기지 당연히. 어떻게 후반을 가냐고. 히드라 가면 죽는데.
메파
메파.
야, 윤철아, 이거는
뭐를 당하냐, 윤철아.
기본 중에 기본 아니야? 아, 이건 뭘 보고 있었던 거야?
아, 이거 당하면 어떡하냐, 윤철아.
아, 좀 큰데?
이거 내가 해도 안 당하겠다, 이씨.
아.
어? 취소해줬어. 이러면 이득 아닌가?
취소 오면은 뭐.
고마운데?
아니 근데 뭔가 자원 아다리 보면은 게이득 본 거 같은데? 재욱이 형이?
그래?
그러니까 probe 3개가 때려가지고 아까.
사업도 못 찍었어 우리는. 보이지? 아, 이 정도는 그래. 이 정도는 괜찮지.
괜찮아. 이 정도는 뭐 괜찮아.
그래, 뭐 반반인데. 빌드만 안 갈렸으면 좋겠다. 다크다.
다크다. 옵상계단 한 번만 더 해.
그래. 우리 3파일럿
한 번만 더 해.
일단 3파 지었다.
3파 지었어.
개더블만 안 하면 된다.
우리는 무조건 로보긴 해. 로보긴 한 거 같아.
무조건 로보야, 무조건.
이러면 근데 7시는 무조건 약간 로보 two gate. 뭐 아둔이네?
다크인데?
아.
사업 다크네.
네, 아둔 별로야?
아, 나 별로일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야, 재욱이 형 다크. 내 목소리 들어줘.
제발.
윤철아, 다크다.
들어.
윤철아, 윤철아.
다크야.
윤철아.
개더블만 안 하면 돼 진짜. 개더블만 안 하면.
로보 지어. 너 로보 빼면 시체야, 윤철아. 넌 리버 해야 되니까.
네, 형은 리버를 써야 돼.
그렇지.
그렇지, 로보잖아 이거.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멀티 3게이트에 제발.
아, 로보다.
멀티 3게이트.
아, 다크 빌드 안 좋을 것 같더라. 이런 상황은.
좋아 좋아.
근데 나 이거 로보 갔는데도 다크에 죽는 거 봤거든, 며칠 전에.
아, 아니야. 장윤철?
아, 누가 죽었지?
아, 장윤철만 아니면 돼. 괜찮아.
아, 택신이 죽었다.
<laughs>
택신이 죽었구나. 다크 돌려봤는데.
근데 이 two gate 다크라 가지고 개 좋은 거 아니야 이거?
그치. 투업 빌드 하면은 무조건 이기거든?
이거 옵빌드 하면 진짜 무조건 이긴다. 옵상계 때려.
투업.
two gate. 잠깐만. 옵상계?
로보 두 개?
야, 옵상계 타지.
이러면 웬만하면 5분 찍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옵저버 먼저 해. 옵저버 먼저 해. 옵저버 해야 돼. 너는 옵저버부터 해. 안전하게.
야, 쟤는 그냥 체급만 줄라 했는데 닉네임이 좀 그렇다. 아유, 강퇴 때려야겠다. 와, 씨, 뭐냐 저게 닉네임이.
나이스.
아씨.
아, 우리도 죽었네. 옵저버 트리. 옵저버. 셔틀 찍었나?
아니, 옵저버 안 찍었다 설마?
셔틀 찍었다. 잠깐만. 옵저버 소리 찍.
셔틀 5분 해야지 그래도.
셔틀 5분 해. 그래도. 바로 리버하지마 제발.
야, 진짜 아!
선리버.
어?
다크는 웬만하면 위로 갈 거고.
선리버다! 선리버야, 선리버.
옵터리는 안 짓는데?
아, 뭐야?
아, 선리버야, 선리버, 선리버.
뭐야, 선리버였네 얘 이러면서? 근데 probe 좀 많이 찍었네?
빌드 먹었다, 우리가.
원래 29대 쉬는데.
아, 선리버야, 선리버. 이거 리버 한타 올인이에요.
예, 3,000 고맙습니다. 지금 중요한 상황이에요.
아!
저거보다 이게 더 중요해요. 아, 왜 선리버를 하는 거야 여기서.
왜?
아니 오버를 해야지 윤철아. 왜 그래.
아... 왜? 뭐 본 것도 없으면서 왜 배제했어?
아니 왜 이렇게 배제를 해.
야, 투겟 리버를 누가 해 요새. 윤철아.
아, 이런 빌드를 왜 해. 옵터리 이제 올린다.
아.
다크 합체해줘. R R R.
아, 제발 못 들어오기라도 해.
알.
아!
야야야야야.
못 들어오기라도 해.
아.
오, 지나갔다!
지나갔다! 오, 지나갔다!
아니 리버도 지금 안 나왔네. 타이밍 잘 된 것 같은데? 이것도 그니까 이것도 다크 배제긴 하거든요.
이러면 리버 취소해야 돼?
빨리 좀 지나가라, 뭐해?
노 리버도.
도맨 흥분해서 합체해줘. 도맨 흥분해. 도맨아 흥분해.
그래도 시간 잘 끌었다, 그래도. 옵저버 빨리 나오잖아.
빨리 나오지, 빨리 나오지, 빨리 나오지. 빨리 나오거든?
근데 드라군은 이렇게?
아, 이 리버 취소하고 뽑았네. 아, 이거 막아도 그냥 졌다.
아...
리버도 없어. 이거 역전을 못해.
아...
아,
아, 근데 이거 좀 적당히 빼야겠다. 지금 몸 나올 것 같은데.
아, 리버 취소했네.
나이스. 다 썰었어.
아, 이러면 무조건 이겼어요.
와, 도맨 미쳤다.
나이스 도맨.
아, 이미 끝난 것 같아.
와, two dark 판단이 존나 좋았네.
이 푸푸전 빌드빨 이씨 그지 같은 푸푸전.
아...
아, 토스는 너무 불쌍하다. 이 빌드빨 이거 뭐 너무 심하네.
토스가 불쌍해, 내가 불쌍해.
아...
가스 안 파?
도맨 멀티도 있어.
아,
뭘길 따라가?
너무 우울하다.
따뜻한 얼음님 5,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김민철은 오늘도 오열 키키키읒 유.
아, 왜 배제를 했어, 갑자기.
아, 5,000원 감사합니다. 민철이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진짜 나도 울 것 같아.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아, 프로리그. 아, 프로리그 치면 어떻게 하냐 이거. 넥서스도 못 찍고 올인을 갑니다.
아, 아,
올인을 가는데 상대가 와요.
아,
우린 올인인데 가지도 못하고 막는 거에 올인이네요.
리버 안 쏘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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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와,
아!
와, 결국 이기네.
아, 소민 뭐야?
바로 김민철 표정 보러 갈게요.
고생했다 민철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빌드빨이.
왜 배제했지? 아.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와, 이겼다!
와, 형
이래.
와, 조용히요.
수고했어요.
에이스타
축하
저거 셔리야, 쇼옴리야?
셔틀 리버요.
셔리.
아, 셔리야?
셔리.
예, 셔틀 리버니까 리버.
셔리? 아이고, 아, 그럼 그냥 직선 갈걸.
리버를 취소한 건가?
네, 무조건 취소해야 돼요.
아, 3개 선물 고맙습니다. 50개 선물 고맙습니다.
다크한테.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밥만 잘 먹고 다니는 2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달순님 코로나 대성 254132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쪽지요? 안 보내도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민철이 형 1패도 안 했나 오늘?
아, 1패 했어?
1패.
프로리그 민철이가 이겼으면은 아니야, 민철이가 더 잘했어야 돼.
민철이 형이 개 잘했는데.
프로리그까지 다 이겼어야 돼. 6승 했었어야지.
민철이 형이 그냥 전승을 했어야 됐네.
아, 5승 했었어야지.
그래, 내가 미안하다.
4승 1패를 했잖아.
그래, 내가 미안해요.
그래, 프로리그 민철이가 져가지고 프로리그 우리가 패배를 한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딱 마지막에. 그거 이겼잖아? 에이스 결정전 가가지고 김민철 또 뽑았어. 그럼 김민철의 날이었어. 왜 하다 말아, 어?
형도 아, 형도 근데 이겨줬으면 안 됐어?
나? 나는 미안. 나도 이겨주고 싶었는데 졌어. 너도 미안해? 아, 나도 미안하다고. 우리 다 잘못한 거야. 뭐 한 명의 탓이 아니야.
저도 미안해요, 민철이 형.
그래. 지성이도 미안하다 하네.
나도.
그래. 미안.
나도 미안해, 나도 미안해. 아.
그래. 훈훈하게. 그래.
네, 미안하다.
그래. 다 못했어. 그럴 수 있어. 다음에는 다들 잘하자고.
네, 맞아. 팀이 지면 다 못한 거지 뭐.
이래가지고 노명훈이 나왔던 거구나. 노명훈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었네.
아니, 무슨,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아, 200개 사다리요.
윤철아, 괜찮아.
어이구, 예, 4명이요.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200개 사다리 가겠습니다.
근데 명훈이 형은 나랑 같은 팀인 게 싫어요, 근데? 아니, 형은 근데 왜 상대 팀일 때
민철이 빼고 해도 될까요? 200개 사다리? 민철이 빼고?
난 형이 좋잖아. 나는 형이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 나도 너 좋아.
형은 나 싫어하지 말라고.
나도 좋아. 나도 좋아.
나 싫어하지 말라고.
우리 민철이 먼저 1, 2, 3, 4 번호 골라봐. 이름 어디 넣을래? 3, 4.
나 2번. 2번에 넣어줘, 2번.
오케이.
두 번째.
협. 하. 아! 아!